이, 삼, 사, 오, 오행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육, 칠 얘기를 합니다. 생수나 성수 얘기를 한다는데 이런 얘기를 합니다. 현실은 일에서부터 시작해서 사가 되면은 하나의 세상이 형성이 돼서 우리는 사방과 사계절에 살고 있다라 해서 사가 되면은 하나의 틀을 갖춘다고 얘기를 합니다. 오가 되면 완성을 하고 육부터 새로운 시작이 됩니다. 육 기가 상당히 새로운 시작으로서 큰 역할을 했고 이제 칠이 됩니다. 칠이라는 숫자도 참 동양에서 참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우리가 일주일이 며칠이죠? 음, 칠 일이죠. 네, 칠이라는 의미는 단순히 일주일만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오늘이 무슨 요일이죠? 어, 목요일이죠. 오늘이 목요일이고 내일은 금요일이고 그리고 토요일이고 맞습니까? 예. 이 월화수목금토 자체가 오행하고도 연관이 돼 있어요. 동양학을 공부할 때 일은 태양을 의미하고 월은 달을 의미하고 물론 목성, 화성, 토성을 꼭 의미하는 건 아니지만 상징적 의미를 가지고 있고 오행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행과 우리가 보이는 오행성과 달과 태양 그렇게 해서 칠이라고도 하고 더 중요한 것 우리 지상의 세계가 있고 하늘의 세계는 북극성, 즉 하늘의 세계는 북극성이 지배한다고 합니다. 북극성이 황제가 되죠. 그럼 북극성을 보좌하면서 정치를 돌보는 그런 별들이 뭘까 할 때 그게 바로 북두칠성이라고 하죠. 그래서 북두칠성의 일곱 별들이 북극성의 지시를 받아서 혹은 대신해서 하늘을 통치한다라는 그런 사유를 가지고 있는 게 동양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또 이십팔 수라는 별자리를 얘기하기도 합니다. 이 북두칠성의 별들이 이렇게 떠오르는 모습을 상징해서, 떠오르는 모습을 상징해서 봄, 여름, 가을, 겨울에서 네 개의 일곱 개의 별자리에서 사, 칠, 이십팔, 이십팔 수라는 어떤 현상들도 가지고 있고 참 여러 가지 의미를 부여합니다. 그래서 사와 칠의 개념이 조합을 통해서 상당히 큰 역할을 하는데 우연히 우리가 지금 사 기하고 칠 기를 같이 동시에 이렇게 맞이하는 그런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아시겠지만 동양 역학이라고 수없이 많이 있으면서 신비와 미신적 요소 속에 섞여 있어서 그 안에 상당히 유효한 예측의 틀이 있지만 정작 그걸 제대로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현실에서 동양 역학을 과학화시켜서 동양의 미래 예측학으로 승화시키는 그러한 첫 관문을 여기서 열고 있고 이제 이게 칠 회차, 그리고 이제 자, 동양 미래예측학이라 할 때 우리 세상에서 모든 사건들은 시간과 공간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시간이 주가 되는 것이고 이 시간을 통제하고 시간을 찾는 것이 바로 동양 미래예측학 최고의 과정이고 이 시간이 중심이 돼서 경선, 위선으로 해서 공간을 찾는 것이 바로 풍수지리 플러스 관상 최고의 과정입니다. 그래서 바로 시간, 사람은 누구나 자기만의 고유 시간이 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흘러가는 시간이 있고 세상 우리가 많은 것들 이룩하며 살지만 아무 때나 아무 때나 아무 때나 하면 안 된다고 얘기하듯이 누구에게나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 때를 찾는 과정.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개인의 성공과 실패의 시기를 정확히 거의 정확하게 찾을 수 있는 과정. 오직 유일합니다. 이 동양 미래 최고의 과정. 그리고 풍수지리 역시 마찬가지. 좋은 땅, 좋은 걸 찾는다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상당히 많은 부분 뜬구름을 잡고 애매한 상상. 비법과 비기 찾아, 평, 비기 찾아 평생을 찾아다녀도 답이 안 나온다고 얘기하는 게 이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여건에서 제대로 된 원리, 모든 학문은 제대로 된 원리만 갖추면은 나머지는 스스로 충분히 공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원리를 모르고 이렇게 정신없이 공부하다 보면 평생을 해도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자, 오늘 바로 동양 미래예측학 최고의 과정 그리고 풍수지리 최고의 과정 이렇게 통합 입학식을 겸해서 하는 힐링 세미나에 오신 여러분, 오늘 이 자체가 인연입니다. 이 바쁜